안녕하세요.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. 오늘 시간 사주 시간입니다. 오늘 사주 시간의 제목은 배우 이태란 남자 잘못 만나 연예계에서 끝장난 사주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사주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그 이태란 씨가, 아, 그 한때, 어, 그 뭐 순풍산부인과도 나오고 참 인기 많이 끌었어요. 저도 그 이태란 씨 그때 이뻐해서 팬이었고, 아, 참 진짜 어디 맏며느리 감으로 가도 참 좋겠다. 얼굴도 시원시원하게 생겼고, 목소리도 그렇고, 여러 가지 좋았는데, 그 남자를 잘못 만나서 인생이 완전히 그냥, 그 연예계에서 완전히 그냥 끝장이 나버렸잖아요. 자, 또 그런 배우가 다시 나와갖고 연예계에 다시 복귀를 하고, 뭐, 영화 배우든 탤런트로 또 나오면 좋은데, 아, 그렇게 나올 수 있을런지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, 어, 해서 제가 오늘 이 방송을 찍습니다. 어, 이태란 씨가 이 사주가 여러 개야. 그 제가 뭐, 이 지금, 어, 인터넷과 유튜브 상에 보니까 이태란 씨가 뭐 백지연이하고 닮았네, 뭐 누구하고 닮았네 하는 사주를 이렇게 나와 있고, 또 뭐 생년월일이 음력이니 양력이니 해서 뭐 몇 개가 나와 있는데, 일단 유튜브 상에 인터넷 상에 다니고 있는 사주를 꺼내서 제가 유추를 해봤어요. 그 중에 제일로 지금 이태란 씨하고 맞는 사주를 이렇게 이제 꺼내봤어요. 어, 우리 이태란 씨 사주에 그 초년의 남자 때문에 아, 곤욕을 치르고 하는 사주는 이 사주는 아니에요. 이 사주는. 이 사주는 아니, 아니고 지금 하면은 이 사주나 이 사주인데, 저, 이 사주 같으면 을묘년 경진월, 네, 임자월 이 사주 같으면 앞으로 운이 없어. 운이 없어서 이게 큰일 나. 이게 그냥 여기 이제 앞으로 오십 살에서 육십 살, 오십 세에서 육십 세 이 십 년 안에 다 박살나. 이혼하고 뭐, 뭐 집안에 풍지 박살나고 뭐 다, 다 깨져요. 돈 잃고 남편 잃고 다 잃고 진짜 또 이렇게 돼서 제가 아, 이 사주가 안 되고 이 사주면은 맞겠다. 이 사주면. 이 사주면은 그 남자, 그러니까 남자가 뭐 매니저를 하고 했지만은 그래도 이 남자 때문에 자기가 박살이 나는 거예요. 남자. 우리 이태란 씨가 그 매니저가 돈을 해먹고 뭐 십억이나 돈 해먹고 매니저 때문에 두 번 다 뭐 깡패 같은 매니저 만나고 매니저 때문에 이제 다 그래 됐고, 나중에 그 매니저가 뭐 돈을 한 뭐 돈을 뭐 몇 억을 인출을 해 나가서 어, 그것 때문에 이제 시-, 그거 서로 이제 따졌더니만 매도 막 뭐 폭력도 당하고, 그리고 나중에 이판사판 뭐 내가 뭐 알몸 홀딱 벗고 내가 다 해서라도 고발하고 고소하고 해서 이렇게 다 모든 게 끝났는데, 연예계에서는 뭐 엄청 불행한 일을 당했죠. 왜냐하면 다시 연예계를 끝이, 끝장이 내, 놔줘 버리는 건데, 지금은 좋은 남편 만나서 이렇게 잘 살고 있다 하니까 이사주가 맞는 것 같아요. 이사주가. 이사주가 맞으면 이사주는 앞으로 운이 좋아서 육십네 살, 육십네 살까지는 아주 좋게 갈 수 있어요. 자, 음, 이 사주 풀기 이전에 이태란 씨 사주 직접 받은 사주가 아니고 지인들한테 받은 사주, 측근들한테 받은 사주가 아니고 인터넷과 유튜브 상에 다니고 있는 사주라는 말씀드리고요. 요 밑에 사주들은 다 이것은, 어, 아, 요거는 아주 아니고 요거는 하면은 아주 불행해서 어, 이 오십에서 육십 살, 오십 살에서 육십 살 안에 내가 인생이 아주 진짜 큰 파란을 겪어야 되니까 이것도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왜냐하면 오십 세에서 육십 세에 좋아야 되니까 우리, 그래서 이태란 씨가 이 사주가 제가 볼 때 아무리 봐도 맞는 것 같아요. 자, 이태란 씨는 어, 이 삼십, 마흔 대, 그러니까 삼십 대 중후반 이후에 가야 돼요. 후반, 삼십 대 후반을 가야 내가 운세가 좋아지기 시작해. 삼십 대 후반에. 후반을 지나야. 여기 미토대운에 들어와야. 그리고 마흔 살이 넘어서부터 내가 그냥 안정이 될 수 있는 것은 마흔 살이 넘어야 안정이 될 수 있지. 마흔 전에는 풍지풍파를 남자 때문에 평, 그 풍지 다 모든 어, 완전 만고풍상을 다 겪어야 된다. 남자로 인해서. 요 사오미 남방운의 이 남자로 인해서 다 겪어야 돼. 그러니까는 나는 운이 십 대 후반부터, 십 대 후반부터 거의 삼십오 세, 마흔 살까지, 뭐 이제 한 삼십 대 후반까지, 예? 그러니까 한 삼십 년 동안을, 십 대 후반부터 삼십 년 동안을 남자 때문에 풍파를 다 많이 겪어야 돼. 그 풍파를 왜 겪냐면 이 오화 때문에 그래. 오화. 이 오화가 폐욕지에 빠져서 그래. 폐욕지. 이 폐욕지에 빠졌잖아요. 폐욕지에 빠졌다는 건 내가 홀딱 뻗는 거라고 해요. 폐욕지라는 것은 홀딱 뻗는 거야. 그래서 그 무슨 연예인이나 무슨 뭐 이런 우리가 어 남녀 청춘 사업에 뭐 이런 그런 어떤 어 이런 어 우리가 애정이나 무슨 사랑 이런 것 때문에 사람이 뭐 이제 홀딱 뻗는 것도 있지만, 어 병원에 가면 또 홀딱 뻗어요. 이렇게 나이 든 사람들이 내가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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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춘 사업이나 연애 뭐 이런 거에 꿈도 안 꾸는데 이 폐욕지가 오면은 병원에 가면 홀딱 뺏기잖아. 누가 의사들이 홀딱 뺏기는 거야. 그러니까 여자들이 내 남편만 내 몸을 볼 수밖에 없던데 누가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이 폐역지가 오면 그래요. 그 폐역지에 이렇게 거저들리면 남자들한테 홀딱 벗기고 사진 촬영도 당하고 뭐 그 몰래 그 카메라도 당하고, 그리고 그런 것이 뭐 다른 사람들 이 눈에도 돌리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 폐역지 때문에. 그런데 일단은 남편을 잘 만나서, 남편을 만나서 이 술시라면 병화 때문에 남편을 잘 만났어요. 병화가 인호수를 끌고 가서 이 병화가 편관의 노릇을 잘해서 이 폐역지에 힘을 좀, 어, 뭐 이제 눌렀더라도 그래도 항상 폐역지가 있으니까 내가, 어, 한, 이, 자기가 그 엄청 내 몸을 관리를 하고 내가 숨길 거고 나를 관리하는 데는 다른 사람보다 특별하게 신경을 아주 많이 쓰셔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려요. 자, 그리고 그 이 사주가 앞으로 이 마흔네 살부터 가면, 음, 여기서부터 좋아지는데, 어, 이제는 남자로 인해서 내가 그 연예계 끝장이 났지만 앞으로 잘하면은 또 이렇게 방송이나 연예계 쪽으로 다시 나올 수 있는 운이 이제부터 시작이 될 수가 있어요. 이제 나이가 오십이 되니까 을유대운에 들어오면 여기서 오십네 살 넘어가면 그런 거 오고, 내년부터라도 이제 또 이제 관운이 오니까 조금 어, 이제 조금, 조금 좀 신경을 써야 돼요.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내 노출이라든가 나에 대해서 시, 어느 다른 남자들이 나를 위해서 아주 그 집착을 하거나 나를 위해서 많이 나를 꿰뚫어보고 관찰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으니까 나는 내 다른 주위의 남자들이 나타나면 나는 좀 불안하고 나를, 어, 관리를 잘해야 돼. 무슨 문제가 벌어지더라도 다른 남자들 때문에 또 일이 벌어질 수 있으면, 그렇게 되면 잘 살던 가정도 또 이렇게 잘못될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남편한테도 오해받을 수 있으니까 여기에는 신경을 좀 바짝 쓰셔야 돼요. 이제 내년부터 그렇고, 그렇다 보면 이런 방송가 쪽이나 연예인 쪽에서도 또 다시 제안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. 일단 운은 육십네 살까지는 앞으로 잘 나갈 수가 있으니까, 아, 우리 이태란 씨는 어, 한번 옛날에 그 초년, 아, 중년, 장, 어, 작년에 그 한 뭐, 이 삼십 대, 어, 이, 이 아주 삼십, 사십 살에 이렇게 안 좋았던 그런 그 불운했던 운을 싹 다 종식시키고 말년에 좋은 일이 이렇게 오기를, 어, 바랄 수 있는 그런 사주입니다. 그래서 육십네 살, 이제 육십네 살까지 한 번에 큰 기회가 올 수 있으니까 이태란 씨 화이팅을 하시면 좋겠어요. 대신 내가, 어, 이 폐욕지를 깔고 앉아 있으니까 항상 내 몸에 대해서 어디 가서 뭐 옷을 어디서 뭐 갈아입거나 옷을 벗고 할 때는 항상 좀 신경을 써야 되고, 내 몸에 대해서는 다른 남자들이 항상 나를 주의 깊게 나를 관찰하고 나를 쳐다보고 있다 하는 것을 항상 옆에 생각을 하고, 아, 행동을 하면, 아, 많이, 어, 그 도움이 될 것입니다.
어, 앞으로 이태란 씨, 어, 한번 방송가에 한 번 더 나와서 한번 인기 한번 짱 쳐주는 것을 바라고, 어쨌든 이 폐욕 때문에 내가 남자로 인해서 인생이 이렇게 팍 다 넘어졌지만 나중에 말년에는 한번 다시 한번 펴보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어떻게 잘들 이해를 되셨습니까? 자, 오늘 사주 시간 배우 이태란 남자 잘못 만나 연예계 끝장난 사주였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